간판 없는 거리. 정거장 플랫폼에 내렸을 때 아무도 없어. 다들 손님들 뿐. 손님 같은 사람들 뿐. 집집마다 간판이 없어. 집 찾을 근심이 없어. 빨갛게, 파랗게, 불 붙는 문자도 없어. 모퉁이마다 자애로운 한 와사 등에 불을 켜 놓고 손목을 잡으면 다들 어진 사람들, 다들 어진 사람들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순서로 돌아들고.